음. 어우, 시끄러워. 이게 무슨 소리지? 아, 밖에서 비가 내리나 보구나. 오랜만에 시원하게 비 내려서 좋다. 푹 자고 일어나니까 배가 고프다. 케이에프씨에서 이번에 새로 나온 버거가 출시됐던데 그거나 사 먹으러 가야겠다. 우산 쓰고 가야지. 어? 뭐야? 내 슬리퍼가 미끌미끌하더니 빠져버렸네. 에휴, 누가 싸구려 슬리퍼 아니랄까봐. 아까우니까 발가락으로 잡고 가볼까? 에휴, 젠장. 하필이면 비오는 날 되는 일이 없네. 에이, 힘들어. 그냥 버려야겠다. 어라? 다 왔네. 전단지부터 살펴보자. 아, 트리플리치 오리지널 버거구나. 칠월 이십구일까지 무료 업그레이드네. 좋았어. 들어가 보자. 역시 무더운 여름에는 차가운 얼음 콜라가 짱이지. 이히히. 와, 보기만 해도 시원해 보여. 드디어 나왔다! 어디 보자. 트리플리치 오리지널 버거가 어떻게 생겼는지 자세히 관찰해보자. 오, 내 사랑 치즈. 어니언도 들어있네. 와, 진짜 맛있겠다. 오, 양파. 괜찮은데?
아, 이 안에 트리플 리치 소스가 들어있구나. 세 가지 맛. 야, 양파 두께 그렇게 기대 안 했는데 두툼하고 좋다. 내가 제일 좋아하는 오리지널 치킨 패티가 들어있어서 기분 최고다. Oh yes. 야, 빨리 먹고 싶다. 오, 비주얼 최곤데? 오, 두툼해. 맛있겠다. 양파, 내가 좋아하는 양파. 아우, 좋아. 먹는 데에도 순서가 있다. 케찹부터 뿌려주는 센스. 케찹이든 머스타드 소스든 케이에프씨는 달라고 하면 주니까 참 좋다. 매장마다 다르겠지만 여기는 콜라가 무제한 리필이라는 점도 장점이다. 치킨도 햄버거도 디저트도 맛있는 케이에프씨. 맛있다! 어디 한번 먹어보실까? 아, 행복해. 폭신폭신하다. 아, 기분 좋아. 음. 오, 냄새 좋다. 앙. 앙. 오, 맛있다. 아, 시원한 콜라 마시자. 음. 어, 오, 시원해. 아, 진짜 맛있어. 아, 여러분도 눈으로 드세요. 앙. 오, 푸짐해. 어, 향기 좋아. 어, 천천히 음미하면서 먹어야겠다. 음, 오리지널 치킨. 따봉. 케이에프씨는 역시 오리지널 치킨이지. 그게 패티로 나왔다니 진짜 기발해. 케이에프씨 창시자 커넬 샌더스 할아버지를 추모하는 마음으로 먹는다. 나는 비상용으로도 케첩을 몇 개 갖고 다닌다. 볶음밥 먹을 때도 뿌려 먹으면 맛있다.
인생 뭐 있어? 잘 먹고 잘 살자. 어, 오, 맛있어. 아, 콜라는 역시 코카콜라. 오, 어, 시원해. 어, 오, 앙. 오, 맛있다. 속에 들어있는 이름 모를 소스들이 맛있다. 살짝 매콤한 맛도 느껴진다. 매콤한 맛이 느끼함을 잡아주네. 앙. 오, 판타스틱. 오, 어, 좋아. 오, 어, 한 개만 먹어도 배부르다. 아, 진짜 크네. 케이에프씨에서 삼계탕 버거도 나오면 좋을 것 같다. 꼭 만들어주세요. 전국의 솔로 남녀분들 화이팅! 힘내세요. 후. 저한테 관심 있는 분은 언제든지 작업 환영입니다. 아래 댓글로 적극적인 호감의 표시 보여주면 눈치 깝니다. 헤헤헤. 저는 술, 담배 못하고요. 개고기 빼고 다 잘 먹어요. 그냥 성격 잘 맞고 느낌 통하면 좋더라고요. 연상이든 연하든 상관없어요. 거짓말 안하고 바람둥이만 아니면 됨. 아, 어, 오, 맛있어. 맛있다! 오늘도 잘 먹었다.